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의 힘입니다. 지난 이월 사일 박근혜 대통령은 공공기관 스스로 기득권을 내려놓고 자발적으로 개혁에 앞서주길 바란다고 당부한 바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국무회의를 주재하면서 공공기관이 국민들에게 신뢰받는 기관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과도한 부채를 줄이고 방만한 경영을 정상화해야 하며 이것이 국민들의 강력한 요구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공기업의 방만 경영으로 인한 부채가 엄청납니다. 공기업의 부채 규모가 전체 국민소득의 이십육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엘에이치, 엘에이치토지공사의 주택공사의 부채 규모가 백삼십팔조 원, 한전의 부채 규모가 구십오조 원, 한국가스공사의 부채 규모가 삼십이조 원이라고 합니다. 부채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매년 공기업들이 빚을 갚는 데 들어가는 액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실 공기업의 운영 손실을 보존하기 위해서 국민의 세금이 그쪽으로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러 공기업들이 직원들의 복리후생과 성과급 잔치를 하며 자신들의 배를 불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통령을 비롯한 정부 부처 장관들이 공기업의 부채 규모를 줄여라, 또 자구책을 세워라, 그렇게 당부하고 있지만 여전히 생색내기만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라도 답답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신용만 내고 자기들 밥그릇부터 챙기려고 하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자발적으로 심각하게 생각하고 알아서 자구책을 세우고 이 현 상황을 극복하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든지 자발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생색내며 억지로 하는 것만큼 꼴불견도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는데 도리어 세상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무슨 기업도 아니고 자기 자식이나 사위에게 목회직을 세습하지를 않나. 목회자가 은퇴할 때 대기업 간부만큼의 은퇴금을 요구를 하질 않나. 목회자 혼자서 과도하게 교회 재정을 남용하지를 않나. 이런 상식 이하의 일들이 교회 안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언론 매체들과 뜻 있는 기독 단체들이 교회의 자정과 개혁을 요구하고 있지만 꿈쩍도 않고 있습니다. 누가 시켜서라도 하면 좋으련만 지나친 각 개교회 중심의 운영 방식 때문에 외부의 소리에 귀를 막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가장 바람직한 교회 개혁은 자발적인 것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내부에서부터 각성과 회개가 일어나야 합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은 이인자밖에 되지 못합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세상을 리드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자발적인 개혁이 일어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면에서 고신교단의 정주채 목사님은 이 시대의 모범적인 목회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주채 목사님은 정년보다 오 년 앞서 조기 은퇴를 하시고 원로 목사 추대도 사양하시고 교회 분립 개척의 목회 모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오 년 더 담임 목회를 할 수 있었지만 인생의 가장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육십오 세 때에 은퇴하고 열정이 넘치는 젊은 목회자에게 리더십을 이양하겠다고 하는 목회자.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받았고 예수님의 피 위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목회자가 원로다 공로다 말할 수 있느냐는 목회자. 교회를 개척하여 자립하기까지 너무 힘들기 때문에 교회가 재정과 교인까지 보내어서 분립개척시켜야 한다는 목회관들. 듣기만 해도 얼마나 신선하고 감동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모델들을 보고 들으면서도 왜 그렇게 교회들이 안 바뀌는지 모르겠습니다. 자발적이고 능동적으로 교회를 신선하게 개혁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요즘 들어 자주 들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곱은 개혁되고 고쳐야 될 것이 많은 인물이었습니다. 좋은 점보다는 단점이 많은 인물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변하려면 시간이 걸려도 한참 걸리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오늘 아주 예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야곱답지 않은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갑자기 변해도 위험하다고 하는데 야곱이 갑자기 확 변했습니다. 그동안 야곱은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하나님의 이름까지 팔아먹는 사기꾼에 불과했습니다. 다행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어려운 순간들을 극복해왔고 새로운 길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야곱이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발적으로 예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하반절 보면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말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야곱의 입에서 이런 소리가 나왔다는 것이 믿기질 않습니다. 항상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야곱이 갑자기 변했습니다. 외삼촌을 위해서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칠 년을 섬기겠다고 자발적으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통이 커진 거든지 아니면 제정신이 아니든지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쭉 훑어보시면 알겠지만 제정신이었습니다. 야곱의 통이 커진 것입니다. 원래 야곱의 이미지는 쪼잔하고 사기치는 이미지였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변했습니다. 야곱이 개혁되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죄 짓고 고향에서 쫓겨난 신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야곱의 죄를 꾸짖지 않고 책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도리어 축복해 주셨습니다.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야곱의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도리어 은혜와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감싸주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이것은 구약에 나타난 십자가의 사랑이었습니다. 야곱을 통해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미리 예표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의 자격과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이고 일방적인 사랑과 축복과 선택의 결과였습니다. 에베소 일 장 오 절과 육 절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외삼촌이 사는 동네에 도착하였습니다. 때마침 외삼촌을 아는 목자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때마침 외삼촌의 둘째 딸 라헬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순적한 만남과 대화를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야곱이 변화되었습니다. 전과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 꾸중과 책망이 아닙니다. 그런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꾸중과 책망보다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새로워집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합니다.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고 나는 여전히 이기적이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고집불통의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이천 년 전에 나 같은 죄인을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셨습니다. 나에게 영원한 생명과 천국이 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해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절실히 깨닫는 순간 변화됩니다. 아무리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형편없는 부족한 인생이라도 이 예수님 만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어린아이에게 아이가 바르게 자라는 것도 꾸중과 책망이 아닙니다.
사랑입니다. 시종일관 꾸중으로 자녀를 양육하게 되면 소심해지게 됩니다. 자신감이 사라집니다. 자립하지 못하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고를 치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받고 자란 아이는 적극적입니다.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신감이 있습니다. 스스로 자립하며 독립하게 됩니다. 어디서나 정직하고 진실된 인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자녀를 꾸중하고 책망하더라도 항상 그 눈빛과 말 속에서 아빠와 엄마의 사랑이 느껴져야 됩니다. 사랑만이 내 자녀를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변화될 때까지 무한대의 사랑을 보내어주시고 우리가 고칠 때, 고쳐질 때까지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직도 깨닫지 못한 사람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말씀합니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로도 여전히 징계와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십자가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징계와 고난 속에서도 변함이 없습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야곱이 변화되게 된 또 한 가지 이유는 누구를 사랑하게 되었을 때입니다. 사랑을 받기만 하는 사람, 사랑받기만을 원하는 사람은 잘 변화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게 될 때 변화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십팔 절 말씀 다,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십팔 절 말씀. 시작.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아멘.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야곱에게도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라헬에게 필이 꽂혔습니다. 그때부터 야곱은 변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안 하던 짓을 하게 됩니다. 머리에 신경을 씁니다. 복장에 신경을 씁니다. 여자들은 화장을 하게 됩니다. 남자들은 세차를 하게 됩니다. 하라고 해도 죽어도 안 하던 사람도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자발적으로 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깔끔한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이것이 사랑의 힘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평강공주와 바보 온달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바보 온달은 바보였습니다. 멍청이였습니다. 그런데 평강공주와 결혼을 하자 더 이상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고 무예도 열심히 갈고 닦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훌륭한 장군이 되었습니다. 평강공주가 너는 바보야, 너는 멍청이야 하지 않고 사랑으로 대해주었기 때문입니다. 바보 같았던 온달도 평강공주가 끊임없이 사랑해주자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학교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에서 말썽 일으키는 아이들에게 체벌만 가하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벌점 부과한다고 변화되지 않습니다. 체벌을 하더라도 변화될 수 있는 체벌을 해야 됩니다. 며칠 전에 티비를 보니까 학교에서 말썽 부리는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을 체벌 대신에 봉사의 현장으로 데리고 와서 봉사를 시켰더니 애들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학교에서 막 벌점을 부과할 때는 너는 몇 점이야? 너는 몇 점이야? 너 이만큼 쌓였어. 너 그러다가 너 정학 맞아. 막 이랬을 때는 반발심만 생겼는데 남을 위해서 봉사를 하다 보니까 가슴도 뿌듯해지고 보람이 뭔지를 깨닫게 됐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을 받기만 하면 변화가 안 됩니다. 사랑을 주는 사람, 사랑은 하는 사람이 될 때 변화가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맨날 예배만 드리는 사람, 성경 공부만 한 사람 변화가 안 됩니다. 제자훈련 좋습니다. 다른 훈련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한국교회 성도들 좀처럼 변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성도들이 사랑으로 봉사하고 섬기는 데까지 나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도 봉사해야 되지만 밖에 나가서도 봉사해야 됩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려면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세상의 빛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오 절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봉사하되 대가 없이 해야 됩니다. 봉사하면서도 미리 받을 것부터 생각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일부러 안 받고 순수하게 봉사하며 섬길 때 보람과 기쁨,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면 변화됩니다. 사랑을 주면 변화됩니다. 섬기면 변화됩니다. 당장은 변화되지 않는 것 같아도 계속 사랑해주면 어느 순간 변화됩니다. 그리할 때 사랑을 하는 사람도 사랑을 받는 사람도 함께 변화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야곱이 얼마만큼 변화된 줄 아십니까? 이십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이십 절 시작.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팥죽 한 그릇 팔아 형의 장자권을 빼앗고 폭리를 취했던 사기꾼이 칠 년 동안 외삼촌을 섬기되 칠 년을 며칠까지 여기며 섬겼습니다. 말이 안 됩니다. 야곱은 절대로 그럴 만한 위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라헬을 사랑하게 되자 외삼촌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밤낮 주야를 가리지 않고 열심히 섬겼습니다. 불평 불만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휘파람 불며 신나게 일했습니다.
칠 년이라는 시간이 언제 지나간지 모를 정도로 열정적으로 일했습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는 힘이 이만큼 위대합니다. 야곱은 십칠 절에 나온 것처럼 비록 라헬의 외모에 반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렇지만 누군가를 진실로 사랑하게 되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왜 다른 사람을 섬기지 못합니까? 왜 다른 영혼을 전도하지 못합니까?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 없이 의무적으로 억지로 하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그 영혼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육신적으로는 힘이 들어도 마음이 항상 기쁘고 즐겁기 때문에 그 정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야곱이 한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양떼를 키우기 위해서는 잠 못 자는 일도 많았습니다. 외근이기 때문에 추위와 더위를 무릅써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 야곱이 한 영혼을 사랑하니까 그 어려움도 능히 극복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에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깃가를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야곱의 고백 앞에 고개가 숙여졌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야곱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비열하고 속임수에 능한 야곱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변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실 만한 수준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나에게 이런 야곱과 같은 열정이 있는가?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니 자신이 없었습니다. 야곱이 이제는 존경스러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분명 이런 모습일 텐데 변화되기 전에 야곱의 모습이 지금의 나의 모습은 아닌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왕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변함없는 열정으로 뜨겁게 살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도 세상의 직업을 갖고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업적으로 일하지 마십시오. 의무감으로 일하지 마십시오. 그 대신 나에게 허락하신 현실을 사랑하십시오. 내 주변에 붙으신 영혼들을 사랑하십시오. 이것도 저것도 잘 안 되면 내 마음에 가장 드는 한 영혼을 콕 집어서 사랑해 보십시오. 그때부터 바뀌게 될 겁니다. 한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면 출근길이 가벼워집니다. 출근하면서도 그 영혼을 만난 것을 생각하면 저절로 속에서 기쁨이 생겨납니다. 그러면서 주변의 어려움과 문제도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능히 극복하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편 라반은 이렇게 열심히 수고하고 섬긴 야곱을 속였습니다. 성과급을 주지는 못할 망정 야곱의 가슴에 대못을 박았, 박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양심이 있는 인간이라면 절대로 그렇게 못할 텐데 왜 그랬을까요? 라반의 가슴속에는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람 귀한 줄 모르고 자신의 입속만을 챙기려 했기 때문입니다. 과거 야곱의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야곱 역시 과거에는 사람 귀한 줄 몰랐습니다. 가족을 속였습니다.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였습니다. 사기칠 데가 없어서 어디 가족에게 사기를 칩니까? 아주 질이 안 좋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 영혼을 사랑하게 되니까 변화되었습니다. 진실되고 충성스러운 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독한 사기꾼 라반까지도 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칠 년이 지나자 야곱은 약속한 대로 라헬과 정식으로 결혼식을 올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첫날 밤 지나고 다음날 아침에 깨어보니까 레아가 자신의 옆에 누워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레아가 오나미 같이 생겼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거는 얼마나 경악한 일입니까? 뚜껑 열릴 일이 아니겠습니까? 야곱이 화가 나서 외삼촌에게 따졌습니다. 이십오 절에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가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까? 그랬더니 이십육 절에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양심 있는 인간이라면 적어도 미안하다고 말 한마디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일이 다 저질러진 다음에 그 이유를 말하는 건 또 뭡니까? 왜 감추고 있어요? 이런 건 미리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야곱이 이런 생고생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다른 대안이나 방법을 모색하지 않았겠습니까? 또한 이십칠 절을 보면 라반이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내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정말 뻔뻔합니다. 언니 레아를 믿기로 해서 이번에는 다시 또 칠 년 동안 섬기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좋게 생각하면 야곱이 일 잘하는 게 마음에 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자기 옆에 붙잡아 두려고 미리 계획했던 겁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에게 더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연봉도 올려주고 대우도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라반은 손 한 대 코 풀려고 했습니다. 라반이 사람 귀한 줄을 몰랐던 겁니다. 도리어 꼬투리를 잡아서 옆, 옆에 붙잡아줄 생각이나 했으니 아주 질이 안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대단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대판 싸우고 외삼촌이고 뭐고 필요 없어요 하면서 싸우고 나갔을 텐데 칠 년을 또 섬깁니다. 삼십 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삼십 절 시작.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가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의
야곱이 라헬에게 들어갔고
다시 칠 년 동안.
처자더라.
아멘. 야곱이 참았습니다. 인내했습니다. 또다시 칠 년을 견뎠습니다. 이거 쉽습니까? 어렵잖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정말 그리고 외삼촌이랑 같이 있다는 것 자체가 매우 불쾌했을 텐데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 외삼촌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대우나 조건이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라헬이라는 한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영혼을 놔두고 떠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그 힘든 목축일을 견딜 수 있었습니까? 그렇게 그 오랜 기간 동안 참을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쓰레기 같은 라반 같은 인간과 함께 지낼 수 있었습니까? 라헬이라는 한 영혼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오직 사랑의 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모든 고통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까? 마음에 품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항상 더러운 죄로 얼룩진 우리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실 수 있었습니까? 우리를 진실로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힘만이 영혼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랑의 힘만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랑의 힘만이 나를 변화시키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참된 삶을 살게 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모쪼록 저는 모두 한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속한 곳을 천국으로 변화시키고 잃어버린 양떼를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